안녕하세요, 은원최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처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먼저 어, 저는 이렇게 클레이와 토핑을 준비했는데 어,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것은 딸기 반죽 이, 이건 딸기 반죽 일, 이건 생크림, 이건 딸기 토핑. 먼저 딸기 반죽을 밑에 딸기 반죽 일을 까줄게요. 딸기 반죽 일 여기 있다. 딸기 반죽 일을 까서 이야. 이렇게 까줬고요. 나름 작아요. 작게 만들었어요. 미니어처니까. 일단은 이걸 넓혀줍니다. 저는 주변에 밀대가 없기 때문에 풀로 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얇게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넓혀 넓혀 넓게는 하셔야 돼요. 이제 저는 이 풀 뚜껑으로 모형을 내줄 거예요. 쿠키처럼. 으악, 망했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으악, 망했다. 이거 풀도 필요할 수 있어요. 어쩌다 보면. 헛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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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소리 하고 있네. 잘, 잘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은원최. 음, 제 쪽으로 쫄라서 하는데 별로 안 돼요. 이렇게. 음, 모양 이상해졌어. 음, 이렇게 됐고, 이제 이렇게 된 건 잠깐 굳히고요. 이제 여기에 풀 조금을 약간 발라줘요.
아주 약간 한쪽에 바르시면 안 되고 골고루 바르세요. 그냥 골고루 발라주고요. 이제 음, 마찬가지로 생크림도 해줄게요. 잠시 네, 죄송하고요. 일단 이건 저는 여기 놔두고 하겠습니다. 이제 생크림. 생크림은 방법이 따로 있는데요. 그냥 방금 화장실에 갔다 와가지고 잠시만요. 시가 마려워가지고 아, 했어 이게 이게 아, 생크림을 그렇게 많이 안 만들었는데 이거 될지를 모르겠다. 이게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팁이 뭐냐면, 음, 죄송하고요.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어, 일단은 이거는 팁이 뭐냐면 이거는 동그랗게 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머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로 풀로 꼭꼭꼭꼭 해서 떼요. 천천히 천천히. 아, 망했다. 다시 해야겠다. 아, 망했다. 다시 해야겠다. 이렇게 꾹 했는데 이게 풀 뚜껑만큼 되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에 있던 이 일 번 반죽하고 합체시켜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합체를 시켜줬어요. 합체시켜줬고요. 이제 마지막 딸기 반죽 이! 딸기 반죽 이를 뜯어서 이거는 생크림하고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나도 잠깐 일로 가 있고 책상을 흔들리는 거 죄송합니다. 이렇게 방해합니다. 잠시만요. 언니가 빠라빠빠 빠라빠빠. 제가 요즘에 빠진 노래 꿈사탕. 흔드는 건데 흔드는 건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흔드는 건데 흔드는 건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이렇게 됐고요. 이제 이거를 또 이거와 합체시켜주시고 이렇게 끝나면 약간 어머? 역시 풀을 안 넣어서 그래요. 역시 풀이 필요해요. 주변에 칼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손으로, 나는 손이 깨끗해요. 꼼꼼하게 발라주시고 이제 이걸 덮어줍니다. 근데 모양이 좀 이상하잖아요? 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 거니까. 이렇게 됐으면, 근데 그냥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뭔가 빠지는 느낌이잖아요. 그니 준비했습니다. 딸기 토핑. 딸기 토핑을 올려줄 거예요. 딸기 토핑은 만든 걸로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세 개로 세 개 만든 걸로 준비를 했고요. 어, 일단은 이거에도 풀을 발라야 돼요. 오늘은 일시정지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세모 이렇게 잘 붙이고, 제가 한 여자애를 만들었네요. 한 여자애를 만들었습니다. 입이 없어요. 코. 완성. 짜잔! 예쁘죠? 음, 제가 만든 거고요. 그럼 바이바이.